여러분 안녕하세요. 발효비책TV 인사드립니다. 요즘 대중들에게 인기 있는 발사믹 식초 무척 궁금하시죠? 발사믹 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에는 소화를 돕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어 장 건강과 소화를 촉진하고 항산화작용과 항균작용을 하며 폴리페놀 성분도 함유되어 있어 각종 혈관질환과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이고 혈당을 조절하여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당뇨 개선에도 좋다고 하네요. 오늘은 항산화작용을 하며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인 발사믹 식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머루포도 이 점 오 킬로그램, 샤인머스켓 일 점 오 킬로그램, 병, 휴롬, 전기포트, 나무주걱, 채, 믹싱볼, 면포, 고무줄을 준비합니다. 주, 세척하여 준비해둔 포도를 휴롬에 짜줍니다. 짜준 포도즙을 준비된 전기포트에 부어줍니다. 샤인머스켓이라서 즙이 그린색입니다. 저는 당도 때문에 샤인머스켓 포도를 선택하였지만 이십 브릭스 이상 되는 포도를 구입하실 수 있으면 적색 포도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머루포도즙이라서 보라색이 납니다. 짜진 포도즙을 또 전기포트에 부어줍니다.
포도즙을 또 부어줍니다. 우와, 가득 되었네요. 큰 전기포트에 가득 되어서 작은 포트에 나누어서 부어주겠습니다. 포도 껍질과 씨는 조금밖에 안 나왔네요. 이것은 버려줍니다. 포도즙을 전기포트 두 개 나누어서 열두 시간 끓여주겠습니다. 모르포도의 당도는 십구 브릭스, 샤인머스켓은 이십 브릭스, 당도가 조금 부족하지만 설탕을 넣지 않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포도는 당도가 낮아서 다소 어려움이 있지만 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저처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사믹 식초는 순수 포도즙만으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실패란 없고요. 맛의 차이만 있을 것입니다. 어디까지나 실험이니까 마음 편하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휴럼에는 거름망이 없기 때문에 짠 즙을 채로 걸러줍니다. 즙을 짠 후 그냥 두면 발효가 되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이내에 끓여줍니다. 전통 발사믹 식초는 솥에 넣고 사십팔 시간을 끓여주는 것이 원칙인데 사십팔 시간 끓여줄 수 있는 모든 여건과 조건이 안 되기 때문에 사분의 일인 열두 시간만 끓여주겠습니다.
일 차로 전기포트로 열두 시간 끓여서 발사믹 식초를 만들고 이 차로는 솥에 넣고 열두 시간 불에 끓여서 발사믹 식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것은 여섯 시간 끓여준 모습입니다. 작은 전기포트의 것도 함께한 상태입니다. 열두 시간 끓여준 포도즙을 서늘하게 식혀준 후 발효용기에 넣어주는데 가라앉은 것을 나무 주걱으로 골고루 저어줍니다. 왜냐하면 밑에 가라앉았기 때문에 저어주는 것이거든요. 용기에 부어줍니다. 사십팔 시간 끓이면 칠십 퍼센트 증발하고 삼십 퍼센트가 남는다고 하는데 저는 열두 시간 끓여준 결과 육십오 퍼센트 증발하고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열두 시간 끓여준 포도즙을 서늘하게 식혀준 후 발효용기에 넣어줍니다. 포도 사 킬로그램 접자서 끓여준 것인데 삼 점 팔 리터 병에 사분의 일 정도 되네요. 면포를 씌워서 실온에 삼 개월 두겠습니다. 지하에 넣어두는 와인과는 달리 온도 차이가 있어야 하므로 상층에 두고 인위적으로 온도 조절을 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숙성이 되도록 둔다고 하니까 장소를 옮기지 않고 직사광선을 피해서 뒷베란다에 놓겠습니다. 하절기에는 별 문제가 없지만 동절기에 유리병이 파손될 것을 우려해서 지금부터 스티로폼 박스에 뚜껑은 덮지 않고 넣어둡니다. 발사믹 식초는 초막이 생기면 저어주는 것도 아니고 처음에 놓은 자리에 끝까지 쭉 두면 됩니다. 오늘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각종 혈관질환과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인 발사믹 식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삼 개월 후에 발사믹 식초가 숙성되어 가는 모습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발효비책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